시합이 꼬인 것 같아. 첫 판이 너무 빨리 끝났어요. 스파이더 뜯어야 돼. 뒤로, 뒤로. 다리 잡힌 거 빼려면 앞으로. 앞으로 중심 둬서 앉아. 천천히 해도 괜찮아. 그치, 데라이브 안 잡히게 계속. 베이스, 베이스. 안 넘어져, 안 넘어져. 트라이앵글 조심. 트라이앵글 조심. 그렇지. 압박, 압박. 팔 넘기면 압박할 수 있어. 압박 패스 시도. 다리, 다리 조심. 그렇지.
라이브 주세요. 나 다음 아닌 것 같아. 다 다음 같아. 어? 나 다음인가?
2분 남았어. 동점이야. 체력 모자라면 조금씩 쉬다가 쉬면서 움직여, 쉬면서. 다리 조심. 다리 빼고. 스파이더 조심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그렇지. 데라이버 걸리면 안 돼. 그렇지. 다리 조심. 그렇지. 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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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. 머리 붙여, 머리 붙여. 머리랑 머리 붙여놔. 머리 붙여, 머리. 머리 붙여놔. 영재. 1분 전. 옆에서 원이 시작. 뺏기지 마. 지금 어드 하나 있어서 이대로면 이겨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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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그렇지. 일어나, 일어나.
남성 blue senior 마이너스 76, 남성 blue senior 마이너스 76, 4번 매트에서 대기하실게요.
스파이더 개비기, 스파이더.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그렇지, 나이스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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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남성 blue adult 플러스 94 존 프랭클 킹 오브 주짓수 이환수 선수, 존 프랭클 킹 오브 주짓수 이환수 선수, 지금 즉시 9매트로 와주세요.
10초, 10초만 개벼. Scaffold 단단하게. 이겼다.